라운드입니다. 천사백 국산 사 군이고 삼 세 이상마 별정경주 십삼 도 출전하는 레이스입니다. 이제 마지막 라운드까지 왔어요. 우리 강태현 의원님.
예, 저는 십 번 제이스톤입니다. 자, 이번 경주 승분전 치르는 마필인데 좀 제가 내심 아, 스타일이 참 좋은 마필이라 자, 기승하기가 상당히 좋은 마필, 편한 마필, 결과적으로 자기 성적을 마필이 가진 능력을 충분히 뽑아줄 수 있는 말이라 자, 승분전이긴 해도 뭐 천사백 같은 경우 뭐 선입, 뭐, 아, 뭐 직전에는 선행으로 우승을 했던 마필인데 자, 따라가도 되고 선행이면 더 좋고 어느 정도 기본 기가 상당히 탄탄한 말로 보여서 자, 이 마필을 그렇게 무시하고 갈 말이 아니라 오히려 아, 배팅권에 한번 가져갈 수 있는 마필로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예, 잘 들었습니다. 강동원 의원님.
예, 저는 육 번 센트럴 블루입니다. 지난번 레이스는 아예 작정하고 따라갔죠. 초반에 물고 나오려는데 제어하면서 아예 작정하고 따라가면서 직선주에서 한 발을 쓰는 모습인데 탄력은 충분합니다. 앞선과 앞선 마필들과의 이제 거리를 좀 많이 좁히면서 확실하게 좀 좁혀내면서 각제 변경의 가능성도 충분히 보였다라고 보겠습니다. 일단 이번 레이스는 발이 빠른 말들이 많습니다. 앞에서 약간은 경합도 날 수가 있는 구도고 <clears throat> 오히려 참고 따라가는 쪽에서 더 좋은 승부가 나올 수 있다라는 판단이어서 최근 각질 변경 그리고 그렇게 타주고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육 번 센트럴 블루의 중반 탄력 쪽에 기대치를 가져보겠습니다.
예, 잘 들었습니다. 저는 최외곽이에요. 십삼 번 존 칼리스입니다. 분명히 기본기가 탄탄하고, 자, 지난번 레이스는 김영진 기수가 전개를 제대로 풀질 못했어요. 지금 김정준이 안장 속에서 이 킬로그램 감량 받고, 자, 삼 착 승군에 걸려 있는데, 상태들이 이제, 상대들이 액면은 좋지만 승군마가 많습니다. 자, 그리고 존 칼리스는 앞과 뒤를 모두 갖추고 있는 능력권의 말이고요. 십삼 번 존 칼리스. 자, 요번 레이스도 지난번처럼이 아니라 최근에 김정준 기수의 기세라면 그리고, 자, 이제 지난번에 이제 신흥여장이라고 삼십칠 조만 끌고 들어올 때 보니까, 야, 최근에 정준이 기세면 못 끌고 들어올 말이 없겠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일취월장의 기승수를 보여줬어요. 십삼 번 존 칼리스. 자, 최근 이상의 경주력을 보여줄 수 있는 분명한 시점이 다가왔다라고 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십일 라운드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